네, 오늘은 제가 동양고속 가지고 왔습니다. 자, 동양고속 11월 최저점 7,100원에 있었죠. 한 달 만에 무려 2000% 넘게 폭등해주면서 17만 2,800원까지 찍어냈습니다. 자, 그 이후로는 쭉 폭락하면서 지금 현재 57,800원까지 최고점 대비 현재 66% 정도 지금 조정을 받은 상태인데, 지금 우리 주주분들 많이들 걱정하고 계실 거예요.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상승 가능성은 있는지, 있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최근 폭등한 이유와 폭락한 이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풀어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면 내일부터 어떻게 또 대응해야 될지 감이 좀 잡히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작년 11월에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60층 내외 이 초고층 주상복합으로 재개발을 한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전협상에 들어간다. 이렇게 발표가 나오면서 이 고터 재개발 수혜주로 이 동양고속 미친 듯이 올라왔죠. 왜냐? 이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지분을 0.17%를 보유한 3대 주주기 때문에 얘가 핵심 수혜주로 올라왔던 거예요. 자, 지분율 자체는 사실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이 강남 한복판에서 이 초대형 재개발이 일어난다는 거, 이로 인해서 땅값이 지금 재평가 받으면서 이 개발 이익에 대한 기대감, 요거 하나로 부동산 가치, 이 재평가주로 다시 보기 시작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재무는 어떠냐? 지금 보시면 지금 3년 연속 적자예요, 사실. 부채 비율도 200%가 넘어가고 사실상 펀더멘탈만 보면 그렇게 탄탄한 회사는 아닙니다. 근데 그렇다고 흐름이 완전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작년 25년 기준으로 보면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어요. 부채 비율은 크게 줄진 않았지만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살짝 돌아선. 자, 그럼 17만 2,800원 찍어주고 왜 이렇게 폭락이 나왔냐? 자, 지금 단기간에 10배 넘게 올라왔죠. 그래서 중간에도 이 투자 주의도 받고 경고도 받으면서 이제 거래가 정지가 됐었죠. 그래서 이날 이후로 지금 거래 정지가 됐었는데 그동안 여기 묶여있던 물량들, 이 물량들과 여기서 지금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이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지금 59,000원대까지 내려온 겁니다. 뭐 동양고속에 특별한 악재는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100% 완벽하게 바닥을 잡은 게 아니라서 좀 아직 안심하기는 좀 이른 구간이지만 주가를 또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 일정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조만간 바닥 잡아주고 튀어 올라와 줄 거예요. 이 일정 이제 곧 공시가 되거든요. 자, 그게 뭐냐면 제가 지금 외신을 하나 입수를 했는데 여기에 그 호재 일정이 담겨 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 딱 여기거든요. 지금 이 부분을 좀 번역을 해서 보면 지금 예비협상 및 상세계획 수립 과정은 향후 몇 년에 걸쳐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사업이다. 한 관계자는 예비협상 단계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보다 구체적인 일정은 이달 언제쯤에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덧붙였다. 자, 사전 협상이 들어가고 개발 계획 확정을 하고 그리고 인허가 진척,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착공 일정까지 나오는 이렇게 단계별로 스텝을 밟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사전협상 마무리 단계 이번 달에 나온다. 그래서 이번 달에 이 일정 정확한 날짜가 공시가 될 거기 때문에 주가 조만간 다시 한번 올라와 줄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날짜 지금 가려놨는데 영상에서 지금 다 공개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다른 유튜브들 갖다 쓰면 이제 이날 수급도 다 몰리고 우리가 먼저 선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일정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일정에 맞춰서 폭등이 나오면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사실 이렇게 일정을 제가 알려드려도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나는 일정도 받아보고 싶고 이 매수 매도 타점도 같이 동시에 받아서 수익 좀 안전한 구간에서 챙겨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모두 다 보내드릴 거니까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일단 최근에 동양고속이 아직 매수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보내드린 이 SPG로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1월 14일 3시 22분 장 마감 전에 매수가는 종가, 1차 목표가는 95,000원 50% 매도하셔라. 자, SPG 좀 차트를 보면 1월 14일 종가 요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날 하루도 안 돼서 99,900원까지 또 새로운 신고가를 내줬습니다. 1차 목표가 빠르게 도달하면서 수익 안겨드렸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동양고속도 자리 오면 매수 타이밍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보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밑바닥 잡아주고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린 일정이 오기 전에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나도 이렇게 문자 받아서 동양고속 좀 안전한 구간에서 수익 좀 확실하게 챙겨가고 싶다 하신 분들, 그리고 여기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한번 해주셔야지 빠른 시일 안에 수익 챙겨서 빠져나올 수가 있겠죠. 이분들도 제가 무료로 매수 매도 타점도 봐드릴 거니까 물리신 분들은 숫자 5번과 함께 여러분들 평단가, 비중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혼자서 대응했다가 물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021-2193 이 번호로 숫자 5번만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체크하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26년 시장을 끌고 갈 핵심 주도주입니다. 이 종목이 대박인 게 우주, 로봇, AI 이 세 가지 섹터를 한 번에 엮을 수 있는 정책 핵심 수혜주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단순히 AI 하나, 로봇 하나 이런 단일 테마가 아니라 우주 인프라부터 로봇 스마트 팩토리, AI 데이터 소프트웨어까지 이 세 축이 이 한 가지 종목 안에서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26년 시장을 진짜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정부가 직접 로드맵을 깔아주고 있는 정책 테마 위에 서 있고 이 정책 일정 모멘텀은 확실한데 아직 거래 대금이 본격적으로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티 안 나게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는 이 실적 기술력에 비해서 아직 덜 오른 종목, 전형적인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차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디테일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주도라고 딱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제가 직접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추가 매수 대응할 수 있게 타점도 잡아드릴 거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 이름, 매수 평단가와 비중까지 모두 다 적어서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시장은 수익 먹을 수 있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부터 다음 급등 종목까지 남들보다 몇 시간, 아니 몇 분만 빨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 빠르게 잡아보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타점과 급등 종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가장 빠른 종목, 확실하고 가장 실전적인 매매 전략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익 나시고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